고등학생 때는 대학만 들어가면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. 로망 있잖아. 대학만 들어가면 막 다 끝난다 막 이런 게 있잖아.
난일, 난일. 네.
군대에서는 제대만 하면 그런 게 있잖아.
아우, 전 성공할 줄 알았어요.
그치? 제대만 하면 뭐 내 세상 올 것 같고 그런 게 있잖아. 근데 이제 보통 대학생들도 대기업만 들어가면 이제 모든 게 다 끝날 것 같은 그런 그게 있잖아.
아우,
전혀 안 그래.
문맥상.
문맥상 전혀 안 그렇지.
삼성인데요.
<laughs> 왜 그러냐면
근데 삼성은 틀릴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그렇지 않아요?
틀릴
맞아요, 맞아요.
그래도 삼성인데, 그래도 삼성인데 이런 느낌?
글쎄. 아니, 그러니까 뭐가 틀리다는 거야?
그러니까 뭔가 또 중에서 중딩에서 고딩, 고딩에 대딩 이게 아니라 그래도 대딩에서 삼성 왔으면 야 이제 그래도 이제 좀 이제 훈훈하다 이런 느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.
거리가 성공했다.
그러면 <laughs> 높이 올라가면 떨어질 때 더 아픈 거 알지?
<laughs>
<laughs> 그게 이 상황에 딱 맞는데 그걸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내가 정할 수 있다면 상관이 없어.
그죠?
근데 이제 대기업으로 갈수록 근무 기간이 짧다고.
아, 굵고 짧은 거죠.
지속적으로 다니기가 힘들어.
그게.
40대 중반?
후반이면 후반이지.
후반 말도 안 되고 요새 중반이면 압박이 많아. 이미.
또 압박이 버티면 되잖아요. 그래서 좀
아, 버틸 수 없는 압박들이 있지. 그게 그냥 분위기상이 아니야.
아유 귀 막고 막 눈 감고 아 하고 막
아니,
삭감하지 않아요, 월급?
예?
월급 삭감하는 거.
그게 아니라 그게 1년 예를 들어서 내가 팀장이야.
좀 참아야죠.
팀원들이 이렇게 있어. 그러면 팀장이랑 팀원을 바꿔버려. 네가 팀장 되고 내가 팀원 되는 거야.
그래도 뭐 참
그 팀에서 일하는 거야. 그럼 어제까지 야 누구야 이렇게 하다가 그 뒤에는 팀장님 이렇게 불러야 돼. 그 정신적으로 힘들 거 아니야. 잘 버티는 사람은 1년까지도 버틴대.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권고사직이나 뭐 이렇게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사무직인데 발령을 뭐 예를 들어서 물류창고에서 가서 박스 테이프 붙여야 돼.
갑자기요. 내일부터.
내일부터지. 그럼 오늘 갔다 오세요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. 그러거나 뭐 팀을 새로 하나 신설했는데 자기 혼자 방 안에 책상 하나 놓고 컴퓨터 하나 놔두고 이렇게 한다.
아,
그럼 버티면 어느 정도 버티다가 이제 나가게 되는 상황?
정신병 걸리겠다.
아니, 나 더러워서 못한다 뭐 이런 그거. 그러니까 소득이 많았지만 많은 상태가 계속 지속적으로 되긴 좀 어렵다는 거 본인들도 안단 말이야. 임원까지 가기엔. 그리고 난 예전에 그 생각했어. 이거 저번에 얘기했나? 그 자기가 실력만 좋으면 직장생활에서 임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드니 안 드니? 문맥상 안 들지, 그치?
<laughs>
사실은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했잖아. 그리고 잘하는 사람 뽑혀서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.
맞아요.
그쵸, 순수한 마음으로 보면 그게
일만 잘하면.
그치? 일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지. 그게 전혀 아니야. 잘 생각해봐. 100명 들어왔어. 대리 되고 뭐 부장, 과장 뭐 되고 이거 되는데 100명 중에 예를 들어서 부장까지 몇 명 남을 거야?
어쨌든 피라미드 구조에
그러게요. 한 다섯.
뭐 한 80명 남겠어?
그렇겠죠.
그렇게 안 된단 말이야. 많이 줄었겠지?
한 100명?
그러면 그 사람들 실력은 거의 비슷하대.
10명?
아.
이미 실력적으로 다 걸러져서 왔기 때문에 거기에서 실력은 특출나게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 없대. 왜냐면 이미 다 거기서 실력이 있어서 올라온 사람들이니까. 그러니까 그 중에서는 줄이래.
아, 연줄 뭐 그런 거.
아, 어, 그렇대.
아.
그게 이제 연줄, 나 그것도 부당하다고 생각했어.
네.
그럴 것 같아요.
연줄도 하는 거 부당하다고 생각했어.
네.
근데 내가 뭐라고 얘기하면 그거 합당하다고 생각할 거야.
뭔데요?
<laughs> 그치? 너무 웃기지? 그러니까 정치도 예를 들어서 누구 바뀌면 다 바뀌잖아.
네.
처음 뭐 철새처럼 막 저렇게 되고 막 매년마다 그렇게 하고 일을 어떻게 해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. 생각해봐. 얘랑 나랑 잘 몰라. 그럼 내가 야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줘. 그럼 일을 보냈어. 그럼 걔가 이해를 못하고 아니면 내 의도를 모르고 엉뚱하게 일했어.
네.
일이 하나가 갔는데 몇 개가 돼? 두 개가 돼서 나오잖아.
네.
이런 일이 벌어져. 나랑 손발이 맞는 애들로 바꾸는 거야.
아,
아.
아, 그래서 다 교체되는 거예요?
이해가 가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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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왜냐면 실력 어차피 다 비슷하니까. 근데 그게 효율적으로 좋으니까.
우리도 그런 경험이 몇 번 있잖니?
아.
<laughs> 몇 번 있잖아.
아,
일이 하나가 가면 막 두 개가 나오고 막 이런 세 개가 나오고 막 이렇게 해결이 돼서.
기다려줄 시간이 없으니까.
그렇지. 그렇지.
어,
그래서 교체된다는 거야.
아, 진짜 이거.
그러니까 그 연출이란 게 친하다는 거 아니야. 여러 번 보고 이러니까 내 느낌을 알고 그리고 편하게 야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게 잘못됐어 이렇게 되는데 별로 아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.
네. 익숙하고.
아 더러워서 못 먹겠네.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<laughs> 그럼 일하기가 불편하잖아.
예, 예.
어느 정도 편한 부분이 있어야지.
아.
단아까 붙이면서 할 수 없잖아. 군대도 아니고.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야. 내가 아는 사람도 나온 사람 몇 명 있어.
어,
아, 어쩔 수 없이 공감해버렸어.
대기업에서요?
어. 그러니까 40대 초반에 나왔거든.
그럼 지금 뭐 하세요?
방황해.
대기업 나온대요?
어.
생활이 안 되지 않아요?
아, 그거 집이 잘 살아서 집에서 지원을 해줘.
아,
음.
좋겠다.
아, 근데 어쩔 수 없이 저도 공감해버렸어요. 그 얘기.
그치.
손발, 네.
손발이 안 맞으니까 그것 때문에 교체가 된다는 거야.
손발에 공감. 아.
그치.
그럼 그 위에 그 장급이 잘리면 그 밑에는
응. 우수수. 양다리 탈 순 없잖아.
그러네요.
어. 하여간 대기업에 가서 그런 정도 예를 들어서 고액 연봉을 받더라도 이게 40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초반만 돼도 요새 되게 심하다더라고. 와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주위에서 또 들어보면.
실제로 이렇게 오신 분들도 거의 다 그런 얘기를 다 느끼고
그치.
하세요?
있으신 분들이에요.
느끼셨다고? 아빠?
당연한 거지. 아 이런 일을 겪은 사람은 본 적은 없어.
그래서 본 거,
왜냐면 이미 그랬으면 여기 오기가 힘들지.
어,
다 이제 보고 있는 거죠, 그거를.
그치.
약간 위기감을 느끼고.
당연하지. 그러니까 부부가 오면, 그러니까 와이프는 조금 예를 들어서 뭐랄까 좀 가만히 있는데 남편이 막 조급한 경우가 많아.
아,
자기는 그 상황을 아내한테 다 얘기할 순 없잖아. 자기가 불안한 거야.
아, 아.
그러니까 와서 다 얘기하는 경우 많아.
그러면 동공 떨리시는 거 많이 보겠네요.
그렇게까지는 연기를 안 해서.
<laughs>